지금 제사입니다. 제사. 증조할아버지의 제사.
네네.
여러분, 비파. 비파가 좋아요.
음,
군서와 군북면에 있는, 여러분, 군북면에 있는 그 지금 뭐야, 코로나가 번졌답니다.
음, 음,
이혼에도 번져가지고.
네네네.
그래서 오늘 씨이오에서 빨리서 코로나 때문에 지금 이호면이 바짝 뒤집을 발전입니다.
음, 하하, 음,
뒤집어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코로나를 위해서 마스크 착용이나 되도록이면 집안이 편합니다.
음,
이혼, 이혼을 위해서 돌아다니시고요.
네, 네.
이혼 시내에 나갈 때 항상 마스크를 쓰고 나가십시오.
그러니까 사장님 씨를 받아놨으면 그거를 한번 그 해보세요.
그래서 마스크 착용하면 약국이나 식당이나 다 버스나 이용 못합니다.
해봐서 거기서 형질이 좋으면 그대로 나올 수도 있어요.
그래서 앞으로 우리 코로나를 이겨낼 수 있는 그 묘목은 아직은 뒤집어질 것 같고, 거기까지 묘목 장사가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.
그러니까 아예 안 나온다는 건 아니에요. 형질이. 음,
지금 확, 확실히 지금 묘목이 잘 팔릴지 안 팔릴지 모르겠고, 우리 지금 이현면이 아직도 힘듭니다.
네. 칠, 팔 년.
힘들어.
네.
힘들어서, 아, 나봐.
이 초부터 손흥민 골 넣었어. 이 초부터.
힘들어서, 힘들어서 지금 코로나 때문에 아주 안 좋습니다.
이 초부터.
그래서 이현면이 아주 불편합니다.
아, 하하.
아, 묘목 장사가 빨리 돼야 되는데, 지금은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고, 이제 코로나가 이겨낼 수 있는 힘을 합쳐 나갈 수 있고, 이렇게 하고, 앞으로 어쩔 수 없습니다.
그렇죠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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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접으로 하면 빠르죠. 빠르죠. 그, 그, 저기, 그, 실생은 칠, 팔 년 걸려도 거의 뭐, 기본 말은 칠, 팔 년인데 더 걸릴 수도 있고, 예,
묘목은 코로나 때문에 힘들고, 코로나, 코로나는 이제 어떻게 될 수가 확률이 없습니다.
네네, 예,
코로나 때문에 지금. 그래서 우리 이현면과 식당도 지금 어떻게 될지 확률이 높고, 마스크를 항상 쓰고 다니고, 몸 건강하시고, 이 노인들 보시는 되도록이면 안 다니는 게 좋습니다.
네네네, 예, 그렇죠. 예, 그리고 이제, 어, 접으로 하면, 접으로 하면, 기본 한 사, 오 년? 이 정도면 이제 나오, 나오는 거니까, 생산이 되는 거니까.
그래서 우리 앞으로 어쩔 수 없는 확률이 높고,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게 확률이 높습니다.
네네네. <laughs> 네, 네, 접이 빠르죠.
어쩔 수 없고, 그래서 우리 모두 코로나가 이겨낼 힘을,
그럼요. 발아 잘하시면 되죠. 저, 저, 음,
코로나라는 것은 앞으로 힘을 더 드립니다.
음.
앞으로 앞으로 어쩔 수가 없습니다.
네네네.
앞으로 코로나가 어쩔 수 확률이 없었습니다.
어, 예, 그렇게 하셔도 되고요. 네.
그리고 코로나는 어쩔 수가 없는데 지금은 확률 높인 유목과 식당과 농업 직원들과 앞으로 힘이 될 것을 낼 겁니다.
일단 씨는, 예, 따뜻한 데보다는, 예, 예, 저온장에 넣어서 봄에 넣는 게 좋은 거니까. 예, 예.
앞으로 묘목을 앞으로 장사를 잘 할 것으로 바랍니다.
글쎄요. 발아를 저희가 박화를 계속 발아는 안 해봐가지고, 어.
안녕히 계십시오.